코볼트로 변신해. 이제 사냥하면 되겠지? 코볼트다. 일로와 코볼트. 일로와 이 자식아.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 안다 안다. 야 이거 진짜 이거 벽 때문에 안 닿는 거야? 들어가서 잡아보자. 원희 아빠.
求めが合う瞬間。
<laughs> 아 원희 아빠 나 죽일라 그러는데?
크크크.
<laughs> 리니지 클래식 출시 이후 엔씨 주가 근황입니다. 과연 어떻게 만들었길래 이렇게 개떡락을 했는지 저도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리니지 클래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도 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리니지 클래식이라는 게임이 우리 나이 때는 아니기 때문에 내가 어릴 때 마지막 왕국이라는 게임을 좀 좋아했었단 말이야. 제가 어릴 때 마지막 왕국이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대충 요렇게 생긴 게임이고 왜 재밌었는진 나도 모르겠는데 이때 막 산기슭에 들어가면은 조약돌이라는 게 막 떨어져 있어. 막 조약돌이 계속 리젠돼. 조약돌을 모아다가 마을에 팔아. 또 조약돌을 모아다가 마을에 팔아. 조약돌을 모아다가 마을에 파는 게임이었어요. 그렇게 어릴 때 즐기다가 이 마지막 왕국이 리니지랑 비슷하다라는 얘기가 좀 있더라고. 와 근데 여기 써있네. 인천 경남 지역 한정 한때 리니지를 능가했던 게임. 내가 여기 인천 출신이잖아. 우리 동네는 이거밖에 안 했다니까? 일단 레알 인천에선 <laughs> 맞았어. 그래 그랬어. 왠지 모르겠는데 인천에서 마지막 왕국이 인기가 많았거든? 당시 아저씨들은 도대체 왜 피씨방에서 담배를 뻑뻑 피며 리니지를 했는가? 리니지를 안 해본 세대는 궁금해졌다. 맛이 있는가 없는가 직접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가보자. 야 진짜 틀감성 미쳤다. New character. <laughs> 진짜 열받네. 당시 그때 그 감성이긴 하네요. 천구백구십삼 년에 태어난 아구는 이때 당시 이런 개틀딱 게임을 피씨방에서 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봤었다. 어린 시절 피씨방에서 마지막 왕국, 다크세이버, 리니지 이 세계를 눈으로 봤지만 이 게임만큼은 이해할 수 없었으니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 틀구. 아 좋아, 먹었다 틀구. 와 그래픽 진짜 열받네. 가시성 왜 이래. 그래픽 졸라 구리네. <laughs> 야 마지막 왕국이 그래픽 더 좋은 것 같은데? 아니 너무 심하다. 아니 프레임도 왜 이래? 자 냉정하게 봐줘. 누가 더 그래픽 좋아 보여? 마지막 왕국 vs 리니지. 둘 다 그래픽이 구려? 어린 놈의 새끼들이 이거 몽둥이 찜질 해줘야겠구만. 이거 몽둥이 누가 버려놨어. 내가 죽겠다. 하여간 어린 놈의 새끼들이. <laughs> 제가 여기서 제일 어릴 듯? 가죽 재킷, 몽둥이. 몽둥이 <laughs> 어떻게 끼는 거야? 몽둥이 꼈다. 아니, 아니 몽둥이, 아니 언제부터 이런 도끼가 몽둥이가 된 거야? 아니 누가 봐도 도끼잖아. 아니 쇠도끼를 끼고 몽둥이라 그러네? 단검.
아무리 봐도 장검이잖아, 미친. 아니, 몽둥이를 들었더니 쇠도끼를 들고 단검을 들었더니 검을 드네. 프레임 이것 좀 어떻게 못해? 이 한 칸 한 칸 움직이는 것도 클래식이라는 거지. 설정, 환경 설정. 와씨, 개 충격적이야. 씨알티 모니터로 하던 게임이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구백이십이 있어. 어색하다고. 팔백에 육백만 두라고.
척 척 척 척 척.
아, 여기는 프레임이 개깔끔이야. 계열받아. 아니 이거 <laughs> 여기만큼은 프레임이 깔끔하구나. 그래, 그게 클래식이니까. 자, 가보자. 오크. 어, 님들 발견. 님들을 잡아보겠습니다.
Boy next door.
일로 와, 이 오크 개자식. 날 무시하지마. 와, 오크 한방 끌어들여. 어, 도와드리자. 도와줘. 씨자식이 오크 전사. 감히. 좋아. 위험해 보이시길래 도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뭘요? 아, 재밌네. 세계관에 지금 합류했어. 늑대인간. 아, 근데 늑대인간들 착한데? 왜 늑대인간들 선빵 안 치냐? 아, 이 세계관의 늑대인간들은 왜 이렇게 착하지? 코볼트나 죽이자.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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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니, 코볼트 정도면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 코볼트 이긴다, 이제. 건방진 코볼트 놈들. 까불지 마, 이 자식아! 나 강해졌어. 일로와, 코볼트. 좋아, 나한테 코볼트가 딱이야. 코볼트 슬레이어 간다. 아, 버그 아니야? 이 코볼트 왜 이렇게 세? 뭐야, 얘! 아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코볼트가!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는다, 이 차가운 세상. 내가 직접 죽여야겠다. 아! 이런 제기랄 코볼트!
해초마을이야.
아니, 코볼트가 왜 이렇게 세, 이 게임? 얼마나 강해지는지도 안 나오네? 단검의 능력치를 어떻게 확인하지? 아니, 너희들이 무슨 성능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오른쪽 클릭한다고 뜨지도 않아요. 아니, 이거 능력치 어케봄? 님들, 이거 무기 스탯 보는 법 아시는 분? 아, 무기 스탯을 확인 줌서로 봐야 돼요? <laughs> 와, 개쩌네? 아니, 인게임 내에서 이 능력치를 보는 방법이 없어서 공홈에 가야 돼? 아니, 이게 진짜야? 리니지 단검 옵션. 와, 여기 있다! 인게임에서 못 보니까 여기서 봐야 되는구나. 와, 진짜 굉장히 게임하기 힘든 세상이네. 단검! 사이. 아, 이 게임 개빡세! 옛날 그대로야.
아, 군주를 골라서 힘든거야? 군주가 구린가봐. 군주 똥캐래. 기다려봐 그럼. 세바스찬에 있는 나는 망했다. 새로운 곳으로 간다. 게임 깨달았어요. 에바로 갑니다. 군주 말고 기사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닉네임 큐볼트. <laughs> 큐볼트 갑니다.
해초 마을이야.
군주가 쓰레기라는 걸 깨닫고 왔다. 변신 주문서. 이거 주냐? 이거 주네. <laughs> 코볼트로 변신해. 저는 큐볼트입니다. 자, 마을 바깥으로 나가자. 와, 이거 변신하면은 더 느려지는 거 아니야? 어떻게 게임이? 아, 왜 무서워. 따라오지 마. 따라오네, 이 자식. 아니, 몹이 안 보여. 몹이 왜 없지? <laughs> 허수아비 때리고 있네. 나도 허수아비 때려야겠다. 이게 정석인가봐. 허수아비 때리는 거. 다 여기서 이러고 있네. 나도 때려. 와, 레벨업이 빨리 되긴 하네, 이게. 야, 지린다. 허수아비 수련. 개쩔어. 코볼트의 모험이 시작됐다. 나 코볼트다. 코볼트야. 자식이. 내가 바로 코볼트다. 건방지게 말이야. 내가 진짜야. 아, 네, 오, 됐어. 이제 사냥하면 되겠지? 코볼트다. 일로와, 코볼트. 일로와, 이 자식아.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 안다, 안다. 야, 이거 진짜. 이거 벽 때문에 안 닿는 거야? 들어와서 잡아보자. 원희 아빠.
求めが合う瞬間。
<laughs> 아, 원희 아빠 나 죽일라 그러는데?
크크크.
<laughs> 코볼트야! 자식이! 건방지게 말이야! 내가 진짜야! 흑기사다, 흑기사! 뭐야, 흑기사! 뭐 쫀다! 나도 때릴래! 야, 겁나 센가 보네? 큐볼트의 도움이 있었다. 흑기사! 아! 큐볼트! <laughs> 이런 잔인한 사람들! 큐볼트가 죽는데 <laughs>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다. 눈물의 큐볼트.
유유.
<laughs> 야, 그래도 무죄가 애도해줬어. 쓸쓸하다, 큐볼트야.
해초 마을이야.
아, 이거 큐볼트 풀리네, 죽으면은. 살려주세요. <laughs> 홉고블린. 아! <laughs> 제가 대신 가겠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살거라. 자, 큐볼트 이 차 모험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죽지 않겠다. 오씨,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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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뭔가 엄청나다. 뭐 잔뜩 끌어왔어. 스켈레톤이. 저러고 도망가네. 어, 좀 세 보이는데?
잡긴 잡았다. 야, 오크 잡았다. 오크 전사가 온다. 아! 뭐야! 코볼트 살려! 아이, 코볼트! 코볼트 살려! <laughs> 코볼트! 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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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크 전사! <laughs> 도와줘! 도와줘! 코볼트 살려! <laughs> 고맙다. 아이, 위험하게 말이야. <laughs> 아이, 원희 아빠 계속 나 잡으려 그래. 원희 아빠 나만 노리네, 아까부터. 아, 저 뭐 많이 해요. 뭐. <laughs> 아, 왜 때려야지? 뭐야, 이 자식! 야! 건방지게 말이야. <laughs> 호접 주제에 감히 코볼트를 건드려. <laughs> 다 나 잡으러 오네. <laughs>
뭐하니?
뭐, 시대의 강자 코볼트다. 너 왜 내 동족 죽여?
네 친구 다이.
<laughs> 일로와. 네 친구 다이? 자식이! 아! 나쁜 놈! 동족까지 죽이고 나까지!
등신.
<laughs> 나쁜 놈!
가라.
넌 언젠가 복수한다.
개처 마을이야.
아, 나 이제 코볼트 변신 없다고! 아니, 마지막 코볼트인데, 이제? 제삼 차 코볼트! 아, 이제 그만 까불어야겠다. 아, 코볼트 마지막 인생은 조금 열심히 살아볼게요. 피해 끼치지 않고 열심히 사는 큐볼트가 되겠습니다. 레벨업 열심히 해보자. 어, 코볼트야, 반갑다! 너만 찾고 있었어!
Stick your finger in my
최강의 코볼트가 되겠다. 여기 있다, 고블린! 고블린과 코볼트가 딱이야. 나머지 너무 강해. 좋아, 고블린. 와, 많이 뜬다! 코볼트! 일로 와. 와, 이 자식아. 와, 이 자식아. 와, 이 자식아. 어? 이게 바로 나 큐볼트다.
It's so fucking deep. Boy next door, boy next door.
아! 아! 왜 때려? 너 뭐야? 내가 우스워? 경비병이 나 때려가지고 쫓아간다. 고맙다, 경비병. 큐볼트를 살리는 건 경비병뿐이구나. 뭐야, 오지마! 오지 마라. 무빙이 심상치 않은데?
저기요.
뭐? 아, 아니, 왜 때려? 아, 왜 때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왜 <laughs> 이렇게 쳐다봐. 클릭 안 되잖아. 여기 있어도 애들 다 오는 것 같은데?
아, 속았성.
<laughs> 아, 때리지 마. 한 대 때렸다가 경비병한테 뒤졌네.
낚시. 바보들.
아, 나 이번에 마지막 크볼트라서 이거 마지막 크볼트 조심히 움직여야 돼. 야, 얘랑 같이 있자 이거. 야, 코볼트야. 이거 좋다. 이 전략 좋다. 야, 근데 여기 있으면 죽어 코볼트야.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좀 내려가. 그렇지, 코볼트야 좀 내려가. 같이 다녀, 같이 다녀. 경비원 있는 데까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여기 완벽해. 코볼트야 포지션이 완벽해. 이대로 있자. 위치 너무 완벽하다. 살짝 애매하게. 온다 온다. 톰 크루즈 온다. 톰 크루즈.
아구님 방송이 이상해요. 화면이 버벅대며 움직이에요.
다 한 번씩 클릭하고 간다. 다 한 번씩 누르는데? 아, 내 친구 죽었어. 아, 딱 한 대만 치면 되는데.
뭐하는 놈이야?
아, 한 대를 안 치네.
크크크.
십이 분 남았어. 십이 분. 십이 분 동안 한 놈 낚는다. 내가 경비병 믿고 간다. 야, 코볼트 왔다. 코볼트, 코볼트야. 아, 이거 대성공이구만. <laughs> 야, 고맙다 코볼트야. 코볼트 니 덕에 살았다. 건드려 보고 싶지. <laughs> 한 번씩, 한 번씩 누르고 간다. 사냥하다가 이게 제일 재밌네. 도파민 돌아. 아, 이제 시간이 얼마 없다. 야, 오십칠 초밖에 안 남았다. 내 코볼트. 내 코볼트 끝난다. 코볼트의 인생이 끝났다. 아, 코볼트 인생 이 킬 했습니다. 이 킬. <laughs> 이 킬이면 근데 잘했다고 봅니다. 좋은 코볼트였다. 야, 근데 이러고 이제 사냥해야 돼? 아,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이제 더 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나마 코볼트가 제일 재밌는 것 같습니다. 더 하기가 힘들 것 같아. 그만 알아보자. 자, 리니지 클래식 해보니까 요즘 유저들은 솔직히 유입되기 힘들 것 같아요. 냉정하게 옛날 유저들이 추억팔이 때문에 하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요즘 스타일로는 하기는 빡센 것 같다. 나는 엔딩으로 오늘 코볼트 장난질까지 다 즐겨봤고요. 뭐 할 건 다 한 것 같습니다. 코볼트가 제일 재밌었다. <laughs> 지지!
야, 이건 진짜 빡세다. 내가 해본 고전 게임 시리즈 중에 top five 안에 들어갈 정도로 좀 게임이 빡세다. 그거를 또 큐볼트로 즐기다 보니까 꽤 재밌게 즐기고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내가 어쨌든 마지막 왕국 세대잖아. 마지막 왕국이랑 리니지랑 비교했던 얘기가 되게 많았었는데 그것도 근데 만약에 지금 나오면은 이런 기분이겠지? 고전은 고전인가? 테일즈위버 클래식이나 나왔으면 좋겠다. 그거는 클래식 있어도 매력이 있을 텐데. 자, 아무튼 그랬습니다. 자, 솔직 담백한 후기! 사십 대들을 위한 게임이었다. 큐볼트는 재밌었어. 좋았다. 끝! 린바입니다.